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고진 트레이너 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혈압으로 평소에 힘들었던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근력 운동을 해야 하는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근력 운동을 하실 때는 천천히 움직이고 강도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급격한 운동은 기립성 저혈압을 동반한 현기증, 시야 흐려짐 등의 위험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매우 주의하셔야 합니다. 근력 운동 중에는 중간중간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육이 피로할 경우에는 혈압이 낮아질 수 있으므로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혈압 환자는 운동 전후로 식사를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공복 후 또는 식후 바로 운동하시는 것은 혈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전신 스트레칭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sters and brothers finding our place and running the race. We'll take our chance and seize the moment. Hold on tight and don't let go of all your hopes and dreams that light the way. We control our fate. Destiny awaits. We are all the actors in the stories we.
오늘은 기초 근력 운동으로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고 발끝은 약간 바깥쪽으로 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팔을 팔짱 낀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시면서 무릎을 굽혔다가 올라오시면서 운동해줍니다. 이때 호흡은 내려가실 때 멈추고 올라와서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Don't look back now, don't look back now. Rise up, stand with each other. We are sisters and brothers.
Finding our place and running the race. We'll take our chance and seize the moment. Hold on tight and don't let go of.
스쿼트 운동 시 균형 잡기가 어려울 경우 스쿼트 머신 같은 보조기구를 사용하시면 훨씬 수월하고 쉽게 스쿼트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혈압 환자는 개인적인 상황과 목표에 따라 운동 계획을 수립하고 꾸준한 운동 습관을 통해 저혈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어지럼증이나 현기증, 시야 흐려짐 등 이상이 생길 시에는 즉시 운동을 중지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혼자 계실 때 운동하지 마세요. 비상 상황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족이 같이 있을 때 운동하세요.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